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6월 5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벌써 5일이나 지나가고 있죠. 빠르죠? 예, 빨리 따라오셔야 돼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계속 갑니다. 매일 헌법 정인영과 함께 5일 수요일 문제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통신의 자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참 오랜만에 봅니다. 통신의 자유, 우리 헌법의 18조 있죠. 자, 여러분 17조하고 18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뭐 17조를 검토하면 18조를 따로 검토해야, 그냥 18조를 먼저 검토했으면 17조를 따로 검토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 해서 모두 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런 게 일반적이고요. 그래서 얘를 사생활의 일반 조항이라고 얘기하고요. 일반 규정이라고 얘기하고요. 규정이라고 보고, 만약에 통신의 자유 중 통신 자유 중 사생활의 자유하고 똑같이 이 두 조문만 이런 얘기예요. 통신의 자유와 통신 비밀의 자유, 비밀, 통신의 자유, 그 다음에 통신 비밀의 자유도 있어요. 자, 통신 비밀, 통신의 비밀의 자유도 있어요. 그냥 그러면 이거 통신의 자유는 있고 비밀의 자유는 뭔데요? 말 그대로 여기는 비밀이 있으니까 내용이에요, 내용. 통신 내용. 그 다음에 통신 자유는 그러면 뭔데요? 자유, 통신의 자유는요, 기기 선택 등등등 어떻게 해야 돼요? 결정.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달라요. 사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생활의 자유도 있고요. 사생활 비밀의 자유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할 적에 이런 것들을 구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생활 비밀이라는 글씨가 보이니까 이거는 사생활에 관한 내용에 관해서 누가 침해하지 말라고, 간섭, 그냥 침해하지 말라고. 그래서 여기는 뭐라면 내용에 관한 거니까 침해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거 누가 와서 공개하지 말고, 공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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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고요. 여기는 자, 여기 위에 있는 거, 여기. 자, 기기 선택 자유, 자유. 요거 자유는요, 요거는 간섭하지 말고 방해하지 말라. 이렇게 표현을 해요. 방해하지 말 것. 자, 간섭하지 말 것. 침해하지 말고 공개하지 말고. 이런 표현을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데서는 이런 표현을 안 써요. 자유와 비밀을 두 개를 나누는 영역이 17조하고 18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 통신의 자유, 여기는 법률에 의하지 않고는 통신의 자유를 누린다. 이렇게 되지 않아, 그렇게 써 있지 않아요. 법률이란 글씨가 없었어요. 제헌헌법 당시에는 법률에 의하지 않고는 통신의 자유를 누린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법률이란 글씨가 있었는데 지금 그 글씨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찌됐든 통신의 자유도 상대적 기본권이잖아요. 상대적 기본권이니까 이것도 37조 2항상에 제한을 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통신의 자유도 사생활이고 원래 기본권이고 자유권적 성격을 가지기 때문에 원래 있었고 국가가 제한을 하더라는 거야. 그래서 만든 법이 통신비밀보호법. 자, 이 통신비밀보호법 여러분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시험에 개별법으로 또 물론 뭐 다른 시험에서는 뭐 행정법에서도 나오고 하는데 통신비밀보호법 좀 볼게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통신비밀보호법은 통신은 왔다리 갔다리 해야지 어떤 내용에 담겨져 있는 저장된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통신비밀보호법에는 감청이란 말이 있지, 요거하고 다르죠. 압수수색, 이거하고는 다르죠. 압수수색 영장하고 감청영장은 다릅니다. 감청영장에 관해서는 자, 이게 18조가 헌법의 근거고요. 압수수색 영장, 이럴 때 수사상 압수수색 영장은 12조 1항 3항이 근거 조문이고요. 거주에 관한 압수수색, 그러니까 거주에 관한 주거지에 관한 한마디로 압수수색 영장, 그러니까 수색영장은 그건 16조에 가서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근거가 다 달라요. 그래서 통신비밀보호법도 영장주의, 헌법의 영장주의가 당연히 적용됩니다. 강제 절차는 그건 기본이에요. 감청영장이 따로 있어요. 왔다리 갔다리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듣는 거죠. 뜯는 거죠. 만약에 클라우드를 뒤진다, 이메일을 뒤진다, 이건 압수수색 영장을 들고 와야지 감청영장을 들고 오시면 안 되죠. 또 통신비밀보호법에 자, 기본적으로 통신이에요. 통신비밀보호법. 자, 통신제한 조치가 써있다는 거야. 통신제한 조치. 자, 그러면서 통신제한 조치, 예전에는 통신제한 조치에 대해서 아무런 시간상 또는 횟수 이런 제한이 전혀 없었어요. 제한 없이 그냥 무제한으로. 그래서 이게, 그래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받고 헌법을 받고 그러고 나서 개정됐는데 그 개정이 그때 당시 대폭으로 이루어졌어요. 통신제한 조치에 대해서 통신비밀보호법에 시간상, 횟수상 아무런 제한이 없이 무제한으로 제한할 수 있도록, 자, 감청할 수 있도록 한 거. 그래서 헌법 불합치 받고 지금은 자, 범죄에 관련해서만 통신제한 조치를 하는데요. 이 범죄가요, 국가보안 범죄가 있고요. 일반 범죄, 일반 형법상 범죄가 있어요. 자, 그래서 국가보안 범죄. 자, 요거는 외국인일 때는 대통령의 자, 승인을 받아야 되고요. 먼저 동의를 받아야 되고, 만약에 국민일 때는 요거 좀 조심하라고요. 요게. 자, 그래서 법원에, 지방법원. 자, 판사에 자, 영장 받아라는 거죠. 승인을 받아야 되니까 영장이죠. 이것도 일종의. 외국인은 영장주의 그대로 적용할 필요가 없으니까. 일반 범죄, 아, 국가보안 범죄. 큰일 났네요. 제가. 예, 이건 잘못 썼죠. 예. 국가보안 범죄인데 여기다 이걸 쓰면 어떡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국가보안 범죄는 이렇게 왜 대통령 승인, 국민일 경우는 이게 고등법원, 큰일 날 뻔했네요. 법원 수석판사예요. 수석판사. 이것도 개정이 됐어요. 예전엔 고등법원 부장판사였는데 지금은 부장판사는 아니에요. 그냥 수석판사. 일반 범죄가 지방법원이에요. 요게 이제 지방법원. 지방법원 판사. 자, 여기 영장 받아라. 이것도 영장 받아라. 이런 뜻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은 좀 따로 외우셔야 돼요. 자, 국가보안법제는 4개월이고요. 부득이한 사정이 있을 때 한해서만, 그럴 때만, 자, 4개월 내에 한 번만, 1회 한해서, 1회 한해서 연장이 가능합니다. 자, 일반 범죄는 2개월이고요. 그 다음에 부득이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 2개월 범위 내에서, 2개월 범위 내에서 1회 한해서 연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갖고 지금은 무제한이었었어요. 옛날에. 그래갖고 지금은 개정이 다 됐던 거죠. 그래서 조금 영장을 받을 때 주체가 좀 달라요. 대통령 승인을 받아라.
고등법원 수석판사, 수석부장판사, 아니에요. 이제 부장자 빠졌어요. 그런 것들 보시고요. 그다음에 지방법원 판사의 영장을 받아라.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한마디로 적법 절차 통제를 좀 강화한 건 맞지만, 그래서 예전에 많이 법이 있었는데 많이 개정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신 제한 조치에 대해서만 조금 보시면 돼요. 통신비밀보호법에 뭐 많은 내용을 보라는 건 아니에요. 통신 제한 조치 요 정도만, 요 정도만. 뭐 그 이외에도 나머지 조금 규정이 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갖고 예전에 비해서 요 헌법재판소 판례 있는 정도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이제 기지국이라든지 그런 통신 자료, 사실 자료 이거 자 요청해서 받는 거는 여기 관련은 있어도 여기서는 그게 아니니까요. 자, 요 정도만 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살펴보겠습니다. 자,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거. 1번, 3인 간의 대화에 있어서 그중 한 사람이 대화를 녹음하는 경우. 야, 이거 얘기해요. 대화 당사자 간에 녹음하는 건 일단 우리가 얘기하는 도청은 아니에요. 도청이라는 건 대화 당사자 모두의 동의를 얻지 않고 제3자가. 대화 당사자는요, 머리로도 녹음을 하고 주머니에도 녹음기도 넣으면, 주머니 녹음하면 불법이고 머리로 녹음한 건 적법이에요. 아니, 불법 아니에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쪽도 괜찮다면 이쪽도 괜찮은 거죠. 대화 당사자 간에 일방 당사자의 동의를 얻지 않고 녹음한다면, 녹음하는 경우에 다른 두 사람의 발언, 그 녹음자에 대한 관계에서 타인 간의 대화라고 볼 수 없어요. 이건 당사자 간의 대화예요. 자, 이런 녹음은 통신비밀보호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이거 맞는 지문. 자, 두 번째, 자유로운 의사소통은 통신 내용 비밀을 보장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아니하고 구체적 통신관계 발생, 야기되는 모든 사실관계, 특히 통신관여자의 인적 동일성, 통신장소, 통신횟수, 통신시간, 통신의 외형을 구성하는 통신이용의 전반적인 비밀. 자, 항상 보면요, 내용이에요. 내용이 비밀이라는 말을 붙였잖아요. 내용의 비밀이에요. 비밀, 비밀. 아시겠죠? 요게 17조하고 18조에서만 얘기한다니까요. 보장한다. 내용도 포함한다. 맞네요. 이것도 포함하고 이렇게 들어있고. 자, 세 번째, 전기통신업자는 검사, 사법경찰관 또는 정보수사기관 장에게 통신사실 확인자료를 제공할 때 자료 제공한 현황 등 연 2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의 보고, 또 당사자의 통지 의무까지 있는 것도 아시죠? 그 다음에 그 통지를 받은 당사자 입장에서 불복 절차도 진행할 수 있어야 돼요. 해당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사실 필요한 사항을 기재한 대장과 통신사실 확인자료 요청서 등 관련 자료, 통신자료, 사실 확인 자료를 제공한 날부터 7년간 비치해야 된다. 이것도 많이 나와요. 7년간. 이것도 중요합니다. 5년이 아니에요. 7년이에요. 4번 통신비밀보호법상 국가안전보장을 위해서 통신제한 조치를 한 경우 대통령이 정하는 경우, 자, 국가안전보장상의 국가보안법상 그다음에 대통령이 정하는 정보수사기관장은 고등법원장의 허가가 아니라 고등법원 수석판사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게 일종의 영장이죠. 이렇게 영장주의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부장 판사라고 돼 있어요. 고등법원 수석 부장판사였는데 부장자 이제 빠졌어요. 그래서 요 정도 좀 신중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국가보안 범죄 관련해서는 4개월 범위 내에서, 다만 부득이한 사정이 있을 땐 4개월 범위에서 한 번만 연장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통신비밀보호법 살펴봤어요. 그래도 간단하지만 좀 짧게, 그다음에 통신사실 확인 자료 제공은 예전에 문제로 또 정리를 다 해드렸으니까 그렇게 해서 자꾸 자꾸 확인하고 넘어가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했어요. 내일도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